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여러 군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4장에 나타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 하시는 것이지? 라고 하는 것을 잘 기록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의 목적을 하시는 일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8절 말씀, 4장 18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요, 지금 누가복음 이제 18절 말씀은, 4장 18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성경을 읽으시는데 이사야 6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사역이 세 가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잘 들으십시오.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사역 세 가지로 정리한다면, 첫 번째는 병든 자를 치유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초자연적인 어떤 현상들을 기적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적을 행하시는 사역. 두 번째는 뭐냐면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셨다, 전도하셨다. 예수님이 복음이시거든요. 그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전도하시고 말씀을 증언하시고 말씀을 전파하시는 사역을 했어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제자들을 양육하고 키우는 교육의 사역을 하셨다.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첫 번째 예수님의 사역을 하는 것인데, 물론 4장 1절부터 보면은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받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거는 사역이라고 할 수가 없고 이제 예수님이 사역 전 단계에서 준비하시는 과정이죠. 근데 4장 16절부터가 본격적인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전하시는 사역을 하신 거예요. 첫 번째. 제일 먼저 하신 것은 이제 안식일이 돼서 회당에 가셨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가서 성경 말씀을 읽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설교하신 것이죠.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사역을 하신 것이죠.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에게 책을 가져오니까, 성경책을 가져오니까 예수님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펴서 이사야서 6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낭독하셨는데 18절의 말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낭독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이 성경의 말씀이, 이 이사야서의 말씀이 바로 나에 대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이 내게가 누구냐? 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으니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고 눈먼 자를 눈을 보게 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눌린 자를 해방하고 이 사람이 누구냐? 바로 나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뭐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에게서 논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 주인공이 자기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하면서 예수님에게 저항하게 되는 사건이 이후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것 첫 번째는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너무 많기 때문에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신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에게 정보가 전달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더 심했죠. 요즘에는요, 이제 어떤 뭐 뉴스가 뜨거나 소식이 있으면은 그냥 스마트폰 딱 켜가지고 보면은 이게 언론이 잘 돼 있으니까 우리가 다 정보를 알아볼 수 있죠. 그러나 예수님 때에 이 고대 사회에서는 어땠습니까? 누군가가 정보를 전달해주지 않으면 모릅니다. 인터넷이 없잖아요. 이런 거 없잖아요. 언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정보를 전달해 줘야 돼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났는데 지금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소식이 전해져야 되는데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지 않는 것이죠. 왜? 정보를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은 좋은 소식이나 기쁜 소식이나 이런 것들은 누구에게 오냐? 왕이나 기득권층이나 부자나 힘이 있는 사람들이 정보의 모든 채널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떤 일이 나라에 일어나고 있는지, 주변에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정보원들이 있고 하니까 이게 다 먼저 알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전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가난한 사람들, 이런 정보가 전달이 되지 않으니까 다 잘리니까 그냥 도망가지 못하고 있다가 전쟁의 화를 고스란히 다 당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때에는, 그 시대에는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있는 것입니다. 정보가 차단되는 것입니다. 정보는 누구에게 가느냐? 힘 있는 사람들, 권력자들에게 정보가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사실 우리가 사는 시대도 디지털 시대라고 정보화 시대라고 하지만 우리도 많은 정보가 우리에게 다 전달이 되지 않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한 몇 해 전에 LH 사태가 있었잖아요. 그래, LH 직원들이 기획재정부나 국토부에서 신도시를 건설한다라고 하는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되면 먼저 이거 제일 먼저 아는 게 그 LH, 그 공사하는 LH가 제일 먼저 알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정보를 제일 먼저 아니까 직원들이 먼저 다 그 지역에, 신도시 개발되는 지역에 논이며 밭이며 산이며 이런 것들 다 사버리잖아요, 먼저. 그리고 나중에 보상받고 돈은 이득을 챙기고. 이런 정보들이요, 고급 정보들, 정말로 지금 이 시대에도요, 좋은 정보들은 누가 갖고 있느냐? 기득권층들이, 권력자들이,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미 더 많은 정보를 파악하고 있는 것이죠. 가난한 사람들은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이런 소식을 들을 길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 항상 그냥 뒤쫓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6.25 전쟁이 있을 때에도 한번 보십시오. 전쟁이 일어나기 일주일 전부터 벌써 군에서는 정보를 파악하고 북한군의 동향이 지금 이상하다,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을 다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다 보고가 됐죠. 막상 전쟁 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아, 서울은 안전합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자리를 지키면서 있으세요. 이렇게 하고는 자기는 먼저 피했잖아요. 저 남쪽으로 피하고. 그때 벌써 돈 있고 권력 있고 기득권자들은 벌써 다 남쪽으로 다 피하고, 그 얘기 듣고서 믿고서 가만히 있었던 사람들, 서울에 있었던 사람들 전쟁의 폭격을 그대로 다 당하게 됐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가난한 자에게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거예요. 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복음이 뭐냐면 복된 소식이잖아요. 우리가 한글로 풀면 복된 소식이죠. 영어로는 good news, 좋은 소식이에요. 근데 이런 좋은 소식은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안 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으니 예수님이 오셔서 복된 소식을 어디에서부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소식이 사실은 예수님은 귀천이 없어요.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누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세요. 가난한 사람도 사랑하시고 부유한 사람도 사랑하시고 지혜가 부족한 사람도 사랑하시고 지혜가 있는 사람들도 똑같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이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메시지, 예수님을 누가 받아들이냐면 부유한 사람들과 기득권자들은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지 않는데 가난한 사람들과 병든 자들과 힘이 없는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마음을 열고 잘 받아들이니까 가난한 자들이 복음을 더 빨리 받아들이고 거기서 예수님이 사역하시고 역사하셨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셨다. 이것도 틀린 얘기라는 거죠. 가난한 사람이나 부유한 사람이나 누구에게나 복음이 전해지게 하셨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잘 받아들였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어디가 먼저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냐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갈릴리에는 그 당시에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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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가는 곳이 갈릴리예요. 갈릴리. 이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것이고, 또 여러분 성탄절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다 아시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는데 그 예수님이 메시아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천사가 사람에게 알려주는데 누구에게 알려줬는지 혹시 아십니까? 천사가 누구에게 알려줬는지? 다 아시면서 대답 안 하시는데 여러분 목자들에게 천사가 알려줬어요. 목자들에게. 근데 이 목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그 당시에 가장 천하고 가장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이 목자예요. 목동이에요. 그래서 밤에도 일하고 있었어요. 양 치면서, 양을 지키면서 있었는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사실을 누구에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제일 먼저 전파되죠. 이 말씀이 그대로 응하신 것입니다. 응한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인데 두 번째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자, 우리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스크린을 좀 띄워주십시오. 18절 말씀 같이 한번 또박또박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멘.
이번에 살펴볼 것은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그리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요 말씀이 같은 것이거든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억눌려 있는 자에게 자유를, 같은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포로라고 하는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전쟁에 나갑니다. 전쟁에 나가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죠. 근데 져요. 내게 전쟁에서 전투에서 졌어요. 포로로 잡힙니다. 포로로 잡히게 되면 이 당시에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노예로 팔리게 되는 것입니다. 포로가 된다는 뜻은 뭐냐면 노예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때는요. 그냥 포로 된 사람들 여기 손목이나 아니면 어깨에나 인장을 불에 달궈가지고 여기다가 찍어서 표식을 해요. 그 사람은 뭐가 되냐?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어디로 팔려갈지도 몰라요. 그래서 팔려가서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평생 사는 것인데, 만약에 결혼해서 자식을 낳는다면 그 자식도 노예가 되는 거죠. 노예 장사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어떤 얘기냐면, 히터를 꺼주세요. 이게 어떤 얘기가 되냐면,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적군이 쳐들어와서 전쟁이 시작이 됐어요. 내가 끌려가서 전투에 동원이 됐어. 근데 전쟁에서 져가지고 사로잡혔어. 포로가 됐어. 근데 포로가 됐으면은 내가 그 나를 포로로 잡은 사람이 나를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인장 찍어가지고 팔아버린다고요. 그러면 그때부터 평생 다른 사람 섬기면서 종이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비참한 거예요. 자유를 빼앗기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게 뭐냐면, 하시는 일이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고 자유롭게 하신다. 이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가 고민했어요. 이걸 어떻게 좀 잘 설명하면 이해를 할 수 있을까? 근데 역사 가운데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죠. 정복자죠. 근데 이 알렉산더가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주 전쟁에 능한 굉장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알렉산더가 페르시아와 전쟁하잖아요. 이게 이수스 전투라고 해서 페르시아는 40만 대군이었고, 여러분 그 마케도니아, 그리스는 한 3만 명, 4만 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게임이 되지 않아요. 이 페르시아가 모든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는데 이 알렉산더 대단하죠. 맞섰습니다. 그래서 이수스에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기병대를 기가 막히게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기병대를 활용을 잘 해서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페르시아가 40만이 모였는데 이게 오합지졸이에요. 막상 막 지기 시작하니까 막 도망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알렉산더가 그 전쟁에서 완전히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근데 알렉산더가 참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만약에 내가 전쟁에서 승기를 잡았다고 한다면 바벨론 지역에 있는 모든 적군을 다 쳐가지고 멸해야 되는데 바벨론 지배하고 여기에는 관심을 안 갖고 어떤 일을 하냐면 갑자기 군사를 돌이켜가지고 북쪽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북쪽으로 막 올라가는데 어디로 가냐면 두로로 가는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 성경에 나오는 두로와 시돈이에요. 근데 이 두로라고 하는 나라는 너무 악하고 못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사야서의 말씀에 내가 저 두로성을 징벌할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잘 안 믿어져. 왜냐하면 두로가 너무 세니까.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바닷가가 있거든요. 바닷가에 섬이 있는데 이 섬에다가 그 땅 위에다가 철옹성 같은 이 벽을 쌓았어요. 성벽을 쌓았어요. 근데 이게 바닷가 한가운데 있는 성벽이에요. 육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군이 쳐들어와서 공격하려고 할 때 육지가 있으면은 그 땅을 딛고서 뭐 공격을 하든지 사다리를 놓든지 할 텐데 못 하는 거예요. 그 배들만 와가지고 화살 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성벽이 너무 높으니까 오히려 그 높은 성벽에서 화살 막 쏘고 하니까는요, 이 방어를 다 하는 겁니다. 몇십 년이 가고 몇백 년이 가도 이 두로가 점령되지 않는 거예요. 어떤 나라가 쳐들어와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두로를 심판하겠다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잘 안 믿어. 저게 될까? 그랬어요. 근데 이 두로가 어떤 일을 했냐면 바닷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들을 공격해서 해적질하는 것입니다. 재산 빼앗고 사람들은 노예로 잡아서 노예 상인이에요. 노예업을 했어요. 노예로 팔아요. 막. 가난한 사람들, 힘없는 나라들 공격해서 사람들 사로잡아서 노예 장사하는 그런 나라였어요. 얼마나 못됐고 얼마나 나쁜지. 근데 이 나쁜 사람들을 어느 누구도 징벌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알렉산더가 하는 겁니다. 이수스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북쪽으로 기수를 돌리더니 두로와 시돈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 올라가서. 근데 알렉산더도 이 공격하는데 안 돼요. 자기도 배 타고 가가지고 화살 쏘고 하는데 이게 안 돼. 7개월 동안 했는데 안 돼요.
그런데 이 사람, 웬만한 사람들은 여기서 다 포기하죠. 근데 알렉산더는 독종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육지에서부터 산에서부터 흙을 군대 다 동원해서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식민지 사람들 다 동원해서 그 산에 흙을 다 퍼가지고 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육지에서부터 바위 돌 막 해가지고 뚜끼를 만들어서 어디까지 가냐면 두로 성까지 뚝기를 쌓아요. 엄청난 사람들이 수십만 명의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그 일을 해요. 그래서 거기를 육지화시켜가지고 공격해서 결국은 두로성을 함락시켜요. 이게 역사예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 때 첫 번째로 거기가 함락된 거예요. 그 안에 살고 있는 못되고 악한 이 노예 장사했던 사람들, 두로 사람들을 다 사로잡아서 알렉산더가 오히려 이 사람들을 노예로 팔아버려요. 그리고 그 안에 사로잡혀서 포로된 자들, 노예로 끌려가게 된 사람들 2만 명 정도를요, 해방시켜버립니다. 자유를 주고 당신들 집으로 돌아가라고 다 해방시켜버렸어요. 노예들을. 이게 역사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포로된 사람이 노예가 되는 건데, 자유를 빼앗기는 건데, 이 사람이 해방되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더 센 사람이 와가지고 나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을 다 쳐내고 그 사람이 나를 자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두로 성 안에 갇혀있는 2만 명, 3만 명 되는 노예들은, 포로들은 어쩔 수 없이 노예로 끌려가게 되고 노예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 어느 정도 하다가 공격하다가 그냥 다 포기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떠나버리고 하는데, 이 독종 알렉산더가 엄청 센 사람이 와가지고 끝까지 공격해서 그 성을 함락시키고 이 노예들을 사로잡고 있는 사람들을 죽이고 쫓아내고 해서 그 안에 있었던 노예들 다 해방시킨 거예요. 자유를 얻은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오늘 말씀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여러분, 우리들이요, 죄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죄에. 죽음에 사로잡혀 있고, 죄에 사로잡혀 있고, 어둠에 사로잡혀 있고, 이런 심판과 멸망 가운데 있는 어둠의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사로잡고 있는 죄를 깨부수고 예수님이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주신 것이 오늘 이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더 센 사람이 와야지, 그래서 나를 사로잡고 있는 사람을 깨부숴야지, 그래서 그 더 센 사람이 나를 자유를 줘야지 내가 자유를 얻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 일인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 마귀의 세력, 죄의 세력, 빛 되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제압해버리고 쫓아내버리고 우리에게 죄에서 구원을 주시고 자유를 주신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어떻게 좀 쉽게 나눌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제 친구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 친구 그 배진교 선교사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지금 미얀마에서 선교를 하고 계세요. 자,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같이 공부했던 친구인데 신학교에 가니까 그 친구가 와 있어가지고 만났어요. 그러니까 신학교 친구이고 초등학교 친구이고. 근데 이 친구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혼자서 이 친구를 키웠는데 예수님 잘 믿고 믿음 좋은 그런 그 어머님이셨죠. 근데 이제 신학교에 그 과목 가운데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다른 종교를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를 좀 찾아가서 그 종교는 어떻게 하는지 상징이나 의미나 이런 것들을 보고 그걸 레포트를 제출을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도 했어요, 그거를. 근데 이제 배진교, 우리 진교가 속해 있는 팀인 뭐 이슬람 사원도 가고 그 불교 조계종도 가까이 있어서 거기도 가고 했는데, 마지막에 어디 갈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럼 우리 그 학교 근처에 있는 점집이 있는데, 무당이 있는데 그 빨간 깃발 같은 거 이렇게 세워놓잖아요. 예, 거기 한번 가서 한번 보고서를 써보자. 예, 궁금한데 가보자 하고서 가게 되었대요. 근데 이제 거기 세 명인데 세 명이 이제 점쟁이 찾아간 거죠. 한번 이제 보려고 레포트 쓰려고 간 거죠. 딱 갔더니 그 점쟁이가 당신들은 여기 올 사람들이 아닌데 여기 왜 왔냐고 딱 알아보더래요. 여러분, 점쟁이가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은 알아봐요, 금방. 여기 뭐가 있대, 표가 있대요. 어떤 점쟁이는 뭐 이마에 십자가가 보인다라고 하는 점쟁이도 있고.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알아요. 딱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창피해 죽겠어요. 이런 점쟁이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는 그냥 레포트 쓰기 위해서 과제 때문에 간 거죠. 그래서 당신들 여기 올 사람들이 아닌데 왜 여기 왔냐고. 그러니까 우리는 여차여차해서 학교에서 이런 과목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 왔으니까 협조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럼 왔으니까 내가 한번 봐주겠다고 하면서 한 사람씩 거기 간 사람을 봐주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에 한 누나가 있었거든요. 나이가 많은 누나가 있었는데 그 누나를 보고서는 이 점쟁이가 당신은 대가 세가지고 결혼을 하지 못해 그러더래요. 근데 그 누나가 아니 나는 예수님 믿고 신학교 오는 순간에 나 혼자 살려고 했어. 내가 결혼 원래부터 안 하려고 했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제 다 얘기를 해주고서는 우리 배진교 선교사 제 친구한테 딱 보더니 당신은 집안의 남자가 대대로 다 일찍 죽어 그러더래요.
근데 진짜 그 집안이 다 일찍 죽었거든요. 아버지, 제 친구가 어렸을 때, 애기였을 때 거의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시고, 증조 할아버지도 일찍 죽었고, 고조 할아버지도 일찍 죽고, 집안의 어른들, 남자들이 실제로 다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그거를 딱 알아보더래요. 그래서 당신은 이 집안에 이게 일찍 죽어 남자들이 그러더래요. 근데 그때가 우리 진교가 그때가 이제 제가 한 24살, 3살 요럴 때였거든요. 아직은 안 죽은 거지. 근데 점쟁이가 이어서 하는 얘기가, 근데 당신은 안 죽어. 당신은 안 죽어. 왜냐하면 당신이 섬기는 신 때문에 당신이 섬기고 있는 그 신을 계속 잘 섬겨야 된다. 목사가 되기로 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믿기로 한 사람이잖아요. 당신이 그 사람, 그 신을 섬기고 있어서 저주가 지금까지 다 남자들이 일찍 죽었는데 당신은 안 죽어. 그러더래요. 근데 그 친구가요, 아직도 살아있어요. 안 죽었어. 미얀마에서 4년 전에 미얀마 선교사로 가서 선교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잠깐 들어왔다가 이제 다시 들어갔어요. 우리 교회에서 이 선교사님 이제 앞으로 내년부터는 후원을 할 겁니다. 섬길 겁니다. 이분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여러 선교사님들 앞으로 섬길 거예요. 선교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섬기고 더 많은 선교사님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 믿고 더 센 귀신과 어둠과 죽음과 사망의 세력이 그 집안을 붙들고 있었는데 더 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순간에 이 저주 끊어지는 것이고요. 절망과 죄의 모든 귀신의 세력의 모든 일들이 다 끊어지는 것이고요. 정말 제대로 믿는다면, 내가 예수님 영접한다면 어둠은 끝나는 것이고 끊어지는 것이고, 당신은 당신을 섬기는 신 때문에 당신이 안 죽어. 살아있어요. 선교사역 열심히 잘하고 엄청나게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포로되고 억눌리고 죄에 눌리고 죽음에 눌리고 병마에 눌려 있는 자들에게 자유를, 해방을, 그 어둠의 세력을 다 쫓아버리니까, 물러가게 만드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가 임하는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두로를 점령해버리고 거기에 사로잡혀있는 사람들 다 해방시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우리에게 그렇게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